기도를 이렇게 축원을 이렇게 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루카 우자니기 기위합니다.
같이 해주세요.
가루카 가루지미 기위합니다. 가루카 스니두게 기위합니다.
쌈을
tumba chumden den jishin sheba da chumba yandaba zobe sangye ripa da yaso dem. Yabara sheba jiden kimba yibu duwa kalo yuwa lana tada minamje tumba sangye chumden den pegyawa shakya tuba la cha chudo gyosu che o kanze kanyi zo kyo namze sajen dena gomba delo ngani jiden dena choji song deze keba kyo la cha namda kunga chodo susangwa ishi gyosu sege nombo da takwa jiden sumna hamewa gombo chonyi kyo la cha sencho tenpa chimi dawe she sendo drawa kyo la cha zelo duje kita siba suma che nyami kenji kyo la cha gombo doji che tenpa tamje kenpe tumbo po sona yunde gyosu she jishin she la cha tabe deja chewa gyoro gewe nyi son den zhu she jido dendo cho yuwa shi yu cho la cha zhene zhiwe la yang de la ba da la ra do ne shingi tamba yunde den gindu la ya cha sangye su la cha za lo gyo ba che la cha za lo gindu che la cha za lo sum la ta do gu ja ze cha ja yo ba ta xi du gun je chang yi ge lu du ba yi nang gu cho do de be chan ze de ka ma ra ri ma me dang yu ma si ba chu bu dang mi lam lo da zhen du xie chen lang di da da so nam di yi tam je si ba yi ko ba to ne yin je da du da da na da chi be si be cho le zho wa zho wa ra shu.
네, 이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날 봉축 법어를 마래산 석천사 진옥 큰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어, 이 그림자가 이 앞에 큰 일을 어, 기도해 주시고 또 법문해 주시고 항상 여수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 또 여수의 그 시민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어, 불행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음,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이렇게 살면 행복하려고 사는 것이지 죽으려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도 절에 오시고 또 부처님을 믿으시고 또 연등을 밝히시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시고 하는 이 종교적 신앙 행위도 행복하려고 살아가는데 불행한 일들이 일어날까 하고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드시 행복하려고 했는데 불행한 농토가 우리보다 작으니까 쌀 생산이 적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어 우리는. 그쪽은 더 추우니까 일조량이 적어서 농사가 잘 안 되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고요. 논밭을 다 따지니까 이북이 더 많아요. 논은 남쪽이 더 많고.
물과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진짜 어, 저희 가피 전달할 때 이거 같이 드리거든요. 뭐랑 드셔야 된다고요? 찬물 아니에요. 따뜻한 물이에요. 얼마나 씹어야 된다고? 꼭꼭 오래오래 꿀꺽 아니에요. 네, 꿀꺽 삼키시지 말고 따뜻한 물로 꾹꾹. 아, 이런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환. 환 많이 드셔보셨죠, 어머니? 네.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됩니다. 껍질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우리 친구 여기에서 어, 일곱 걸음만 앞으로 가볼까요? 일곱 걸음만. 네, 조금 더 가면 햇빛이니까 저 뒤에도 햇빛 때문에 줄 서 계신 분들이 있어서 눈부셔서. 네. 우리 어머니 다시 들으셨으니까 이해되셨죠? 더워 죽겠는데 뭘, 나 찬물에다 먹을란다 그러시면 안 돼요. 가피요. 네. 아, 지금 이제 받으시는 거예요.
때 이 법당 앞에서 봉투를 나눠줍니다. 그 봉투 안에 신발을 넣으셔서 봉친견하시고, 그리고 녹불의식을 하러 나오시면서 계속 신발을 벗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가피 전달 앞에 가서 스님께 가피를 받으시고 정식 공연 하러 가실 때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큰 스님께서 이 조그만한 가피 환을 드릴 거예요. 저희가 좀 기운이 없다. 이게 우리나라 공진단과 같은 거예요. 공진단과 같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어, 좀 기운이 없으실 때 따뜻한 물과 꼭꼭 씹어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스님께서 다 기도 올려서 만든 환이에요. 이제 갈 거예요.
어떡하니? 얻어먹으러 왔을까?
밥이 지금 지금 똑같고요. 밥 하는 동안 다 많이 남겨서 버려. 네, 밥 조금 주세요. 밥을 지금 거의 다 남겨. 다 버려 지금 나와서 보니까.
좀 더 주세요.
네. 많이 이렇게 많이 오면 못 잡사.
먹어요.
다 버리고 지금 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쓰레기 많이 나오고 조금씩
더 담으면 본인들이 또 더 주라고 하면 돼요. 젊은 사람 많이 주고 밥을.
고추장도 들어있어요. 아, 여속이에요? 네.
조금 더 담아야 되겠어, 밥.
아니, 그 밥이 많은 밥이야.
저는 조금만 주세요. 됐네요.
네, 네.
그럼 작겠다. 맛있기는 맛있겠는데 조금만 더 주세요. 이게 짜와서 못 먹겠네. 됐다. 감사합니다.
이거 나간 거 다 만들어 보세요. 이제 한 사람이 떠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여기 물 한 그릇 더 주세요.
아니, 우리 밥 안 먹고 지금 주문서가 가다가 내가 이렇게 보이는 차를 가지고 받아놨다고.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조금만 두 개 주시면 안 돼요? 밥은 안 먹고 가.
이거 떡을 하나씩밖에 못 드려요.
아니, 여기 있어. 여기 같이 왔다고. 더 주라도 더 줄게요.
저기 떡 하나 안 줘요.
떨어졌다고?
저쪽에 그늘집이 저 위에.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저울로 가자고. 어디 갔대? 그
아니,
어디로 가?
아이, 그럼
아이, 그 이제
어디로 가서 가서 먹어야지.
아이고, 다리야, 씨.
평, 평상이 어디에 있다? 아이고, 아이고. 요리 없이다, 요리.
저리 가면 저쪽에.
안 되더라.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앉아. 아이고, 아이고. 오메, 오메, 오메. 요리 오세요. 요리 뺏어, 안 뺏어 먹을 테니까.
요리 한 분 앉으시오.